이천이십오 년 구월에는 육십육 년 말띠에게 정말 반가운 소식이 함께 들어옵니다. 뜻하지 않은 사람에게서 따뜻한 위로와 응원을 받는 일이 생기니 마음이 꽁꽁 얼었던 분들도 조금씩 용기를 찾을 수 있습니다. 요즘 여러 가지로 답답하고 괜한 걱정에 잠 못 드는 날도 많았지요. 그런 불안과 외로움, 그리고 마음 한구석의 허전함까지도 이달엔 부드러운 바람처럼 스르르 풀릴 길이 열립니다. 앞으로 어떤 변화가 일어날지, 또 작은 실천만으로 큰 기쁨을 얻는 쉬운 방법도 살뜰히 알려드립니다. 끝까지 함께 해주면 반드시 더 행복해질 수 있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잊지 마시고 내가 기대하는 변화나 궁금한 점을 댓글로 남겨주면 저도 정성을 다해 답해드리겠습니다. 그럼 육십육 년생 말띠의 구월 운의 큰 그림부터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자연의 기운이 산뜻하게 바뀌는 시기라서 말띠 분들께는 마치 신선한 바람이 불어오는 듯한 느낌의 한 달이 됩니다. 여름의 열기가 서서히 식으면서 주변 환경과 마음속에도 새로운 희망이 피어나는 시간이지요. 사주를 살펴보면 이달은 부드러운 기운과 단단한 의지 두 가지가 적절하게 섞여 마음과 몸이 모두 안정감을 얻게 됩니다. 원래 말띠는 자유롭고 밝은 에너지가 특징인데 이달에는 그 속에 따뜻한 배려심까지 더해져 주변과의 관계가 더욱 좋아지게 됩니다. 월의 흐름과 띠의 조화로 보면 서로 이해하고 도와주는 기운이 활짝 피어나서 그동안 고생한 것이 있었던 분들도 좋은 결실을 기대할 수 있는 분위기가 강하게 들어옵니다. 이번 구월 말띠에게 가장 빛나는 점은 작은 일에도 긍정적이고 씩씩한 마음을 잃지 않는다는 점입니다. 불교에서 말하는 밝은 마음처럼 이번 달만큼은 어떤 일도 긍정적으로 바라보면 그게 복으로 돌아오는 쉽고 따뜻한 흐름이 펼쳐집니다. 특히 남을 위해 베푸는 일에 기운이 모이기 쉽고 사소한 친절이나 작은 도움도 크게 돌아오는 복이 있으니 이달만큼은 주저하지 말고 주변의 온기를 전해보셔도 좋겠습니다. 이번 달 꼭 실천해야 할 것은 자신이 가진 마음의 여유를 아끼지 않고 표현하며 오래 미뤄뒀던 인연들에게 연락하거나 작은 정성을 나누는 일입니다. 그동안 바빠서 잊고 지냈던 친구, 가족에게 안부를 전한다거나 새로 만난 이들과 마음을 나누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본인 스스로에 대한 칭찬이나 격려도 이달에는 복으로 돌아오니 자신을 가볍게 다독여주는 것도 꼭 실천해 보셔야 합니다. 구월 말띠에게는 예상하지 못한 기쁜 소식이나 오랫동안 바라던 일에 희망이 깃드는 좋은 일이 찾아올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잊고 있던 누군가에게서 연락이 온다거나 그동안 고생한 일에 보람이 느껴지는 순간이 올 수 있고 작지만 소중한 선물이나 기회가 눈앞에 다가올 수 있습니다. 이 모든 기쁜 일은 평소에 다정함과 즐거움으로 주변을 따뜻하게 만든 말띠의 좋은 파장이 이끌어내는 자연스러운 인연입니다. 이달의 대박 신호를 절대 놓치지 않으려면 작은 변화나 새로운 제안에 귀 기울이고 누군가 건네는 도움이나 미소에 마음을 활짝 열어두는 것입니다.
평소라면 스쳐 지나갈 수 있던 작은 인연에서 큰 기회가 피어나니 친절과 긍정의 마음을 놓지 않는 것이 복을 부르는 비법입니다. 한 가지 덧붙이자면 조심해야 할 점도 아주 따뜻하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혹시라도 마음이 조급해지거나 작은 오해가 생길 때는 서두르지 말고 느긋하게 한 걸음 쉬어가시는 지혜가 필요합니다. 불교에서 가르치는 마음의 평온처럼 잠시 숨을 고르고 따뜻하게 풀어가면 오히려 그 과정에서 더 큰 이해와 화합의 기운이 싹트게 됩니다. 이번 구월 말띠의 마음과 인연의 풍요로운 결실이 오기를 간절히 바라며 언제나 긍정의 마음을 꼭 품고 소중한 한 달 보내시길 응원합니다. 다음으로 육십육 년 말띠의 구월 재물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서늘한 가을바람이 불어오기 시작하는 때로 자연도 무르익고 마음도 한결 여유로워지는 시기입니다. 올해 흐름을 살펴보면 육십육 년생 말띠분들은 지난 몇 달 동안 여러 가지 변화와 움직임을 경험하셨을 텐데 구월이 되면 그 변화들이 차츰 정리되고 좋은 기운으로 연결되는 모습이 보입니다. 특히 이번 달에는 부드러운 바람처럼 안정과 균형의 에너지가 도드라집니다. 작년이나 올 초와 달리 이달은 크게 걱정하거나 불안해할 상황이 아니라 오히려 깔끔하게 정리되고 마무리되는 흐름입니다. 말띠는 본래 속도감과 추진력이 남다른 띠지만 이번 달은 그렇게 무리해서 달리지 않아도 자연스럽게 좋은 기회가 다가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덕분에 재물의 흐름 또한 조용히 그러나 꾸준하게 들어오는 모습을 기대해 볼 수 있겠습니다. 이번 구월에는 말띠의 성실함이 큰 힘을 발휘합니다. 급하게 욕심내지 않고 평소처럼 차분하게 맡은 일에 충실하다 보면 생각보다 더 큰 결실을 맛볼 수 있습니다. 누군가를 도왔던 일이 혹은 예전부터 쌓여온 인연이 이번 달에 미소를 안겨주는 선물처럼 돌아올 수 있습니다. 그간 내놓았던 마음들이 부메랑처럼 다시 찾아와 경제적인 도움이나 사람을 통한 기회로 연결될 수 있겠습니다. 명리학적으로 보았을 때 을사년의 부드러운 기운과 을유월의 조화로운 흐름이 겹치면서 말띠에게는 불필요한 갈등이나 소란이 줄고 오히려 실질적으로 도움이 되는 실속 있는 인연과 재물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이 시기 말띠에게 꼭 필요한 것은 너무 빨리 결정하거나 서두르지 않고 잠시 멈추어 주변의 목소리를 들어보는 자세입니다. 답답하게 느껴질 수 있지만 천천히 걸어가면 그 길 끝에 내가 찾아 헤매던 열쇠가 놓여 있습니다. 대체로 구월에는 누군가의 조언이나 함께 걷는 사람의 말에 귀를 기울이면 숨겨진 기회를 더 쉽게 발견할 수 있습니다. 또한 오래된 물건이나 자료를 정리하거나 미루었던 결제를 하거나 작은 돈이라도 계획적으로 관리하는 노력이 큰 복을 불러옵니다. 작은 씨앗이 튼튼한 나무로 자라듯 작은 실천이 큰 행운을 가져오는 달입니다. 이번 달에 말띠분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일은 그동안 쌓아온 덕이 갑작스러운 행운으로 돌아오는 순간입니다. 예를 들어 예전 동료나 오랜 친구에게서 예상치 못한 연락이 오고 그 인연이 좋은 소식이나 재정적인 도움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또는 잠깐 머뭇거렸던 투자나 경조사에서 뜻밖의 복이 들어오는 경우도 있습니다. 경제적으로는 갑자기 큰 돈이 들어오진 않아도 작은 수입이 여러 번 들어오면서 자잘하게라도 여유가 생기는 흐름입니다. 마음을 따뜻하게 하는 일이 생기고 내 덕을 입은 사람들이 나를 도와주는 그림이 펼쳐집니다. 대박 신호를 놓치지 않으려면 누가 내게 친절을 베풀거나 뜻밖의 호의를 보일 때 혼자만의 복으로 여기지 말고 반드시 고마운 마음을 보답해야 합니다. 작은 선물이나 진심 어린 인사 한마디가 도로 커다란 복으로 돌아오는 구조가 만들어집니다. 또 전혀 예상하지 못했던 곳에서 오랜 인연에게 연락이 올 때 그것이 바로 큰 기회로 연결되는 신호가 될 수 있습니다. 이런 신호가 올 땐 망설이지 않고 마음을 열면 더욱 크고 따뜻한 복이 다가옵니다. 마지막으로 조심할 점도 있습니다. 이번 달은 마음이 들뜨거나 충동적으로 움직일 때보다 한 번 더 생각하고 주변과 나누며 움직일수록 복이 커집니다. 혹시라도 돈 쓸 일이 생기더라도 무리하게 지출하지 않고 계획에 따라 알뜰하게 사용한다면 오히려 더 큰 복으로 이어집니다. 걱정스러운 일이 생겨도 곧 사라지고 지혜롭게 대응하면 길이 활짝 열리는 달이니 조급하지 않으면서 따뜻한 마음 갖고 지내시길 바랍니다. 다음으로 육십육 년생 말띠의 구월 횡재운을 자세히 알아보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가을 바람이 부는 시기라 자연의 기운이 한결 맑고 고요하게 변화합니다. 특히 올해는 부드럽고 따뜻한 기운이 흐르는데 이런 흐름과 말띠가 지닌 강인하면서도 밝은 에너지가 서로 잘 만나는 달이라 할 수 있습니다. 평소 꾸준히 노력해온 분들에게 아주 기분 좋은 뜻밖의 소식이나 작은 행운이 속삭이듯 다가올 수 있는 시기입니다. 사주 명리의 깊은 원리를 쉽게 풀어보면 올해의 기운과 이번 달이 부드럽게 연결되어 말띠 분들에게 좋은 인연이나 새로운 시작의 기회, 잊고 있던 재능이 다시 한번 빛을 볼 수 있는 달이라 이해하시면 좋겠습니다. 특히 이번 달, 말띠 분들은 자신의 밝은 성격과 한번 시작하면 끝까지 포기하지 않는 끈기 덕분에 주변 사람들이 자연스럽게 도움을 주거나 예전과 달리 함께하자, 도와달라는 제안을 자주 받게 됩니다. 이런 순간에는 평소보다 조금 더 열린 마음으로 새로운 일이나 제안에 용기를 내어보는 게 아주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작지만 예상치 못한 횡재, 즉 뜻밖의 수익이나 좋은 만남으로 이어질 가능성이 높기 때문입니다. 구월에는 평소 하던 일에 조금 더 애정을 갖고 속도를 늦추지 않는 것이 큰 행운을 부르는 비결입니다.
덕망 높은 사람의 조언이나 오랜 지인의 응원 속에 평소보다 힘든 일이 쉽게 풀리거나 어려운 문제가 자연스럽게 해결되는 흐름이 강하게 작용합니다. 꼭 해야 할 것은 그동안 미뤄온 작은 계획들, 예를 들면 집안의 물건 정리, 주변 인맥 연락, 자잘한 투자나 공부 등을 가볍게 시작해보는 일입니다. 이러한 작은 실천이 커다란 횡재의 씨앗이 되어 어느 날 큰 기쁨으로 돌아올 수 있습니다. 또 한 가지, 자신만의 강점을 살려서 남을 도와주는 활동이나 재능을 나누는 것도 반드시 실천해야 할 일입니다. 이렇게 실천하면 주변에 따뜻한 기운이 쌓이게 되고 뜻밖의 좋은 소식이 날아들어 올 확률도 높아집니다. 이번 달 말띠 분들에게 일어날 수 있는 좋은 일은 오랫동안 기다려온 소식이 찾아오거나 그동안 아껴두었던 아이디어가 인정받게 되는 경우입니다. 혹은 가까운 사람을 통해 좋은 투자, 새로운 사업 기회, 혹은 값진 정보를 얻게 될 수 있습니다. 이러한 행운은 마음을 열고 작은 인연에 감사할 때 자연스럽게 들어옵니다. 절대 놓치면 안 되는 대박 신호는 주변에서 평소와 다르게 요즘 어떠냐고 안부를 묻거나 먼저 도움을 청하는 사람이 늘어나는 것입니다. 또 예기치 않은 만남이나 연락, 갑작스러운 작은 이득이 생긴다면 이를 긍정적인 변화의 신호로 받아들이고 적극적으로 움직이면 큰 횡재의 기회로 커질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구월에 조심해야 할 일은 한 번에 너무 많은 것을 욕심내거나 단기간에 큰 이득만을 바라보고 불안해하는 마음입니다. 불교의 가르침처럼 지나친 욕심은 오히려 마음을 불안하게 만듭니다. 이번 달에는 작은 행복에 감사하고 내 주변에 주어진 기회에 차분히 집중하는 마음가짐이 무엇보다 복을 크게 키웁니다. 비온 뒤 땅이 굳듯 한 번의 작은 실수가 오히려 큰 성장을 부르는 자양분이 될 수 있으니 모든 경험을 긍정적으로 받아들이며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긴다면 어느덧 넉넉함과 기쁨이 자연스레 찾아옵니다. 다음으로 육십육 년생 말띠의 구월 금전운을 상승시키는 풍수용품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구월은 자연의 기운이 가을로 넘어가며 만물이 익어가는 시기라 말띠에게도 특별한 변화와 복의 싹이 함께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먼저 금전운을 돕는 풍수용품으로는 첫째, 산호나무 목걸이나 팔찌가 좋습니다. 산호나무는 바닷속에서 오랜 시간 자라난 생명력 덕분에 재물의 흐름을 막힘없이 끌어오고 쓰이지 않는 금전을 다시 순환시켜주는 역할을 합니다. 둘째로는 집 안에 맑은 소리가 나는 작은 풍경을 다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바람이 불 때마다 맑게 울리는 풍경 소리는 불교에서 좋은 인연과 재물이 찾아오게 돕는다고 여깁니다. 그리고 셋째, 누렇게 잘 익은 벼 이삭 그림이나 사진을 부엌이나 현관 근처에 두는 것이 좋습니다. 곡식이 가득 영글어 가듯 말띠분들의 재물복도 가을 들판처럼 차곡차곡 쌓이게 해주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습니다. 이처럼 산호나무, 맑은 풍경, 벼, 이삭, 그림 이 세 가지는 마음을 맑게 하고 재물에 관련된 자연의 기운을 집안으로 끌어들여줍니다. 구월의 기운은 원래 변화와 성장에 도움을 주는 달입니다. 특히 올해는 을사와 을유라는 두 개의 나무 기운이 겹치고 금의 힘이 강해지는 때라 말띠 분들에게는 새로운 기회가 자연스럽게 찾아오는 시기입니다. 말띠는 본래 활발하고 주변 사람들을 한데 모으는 힘이 강한 띠입니다. 올 가을에는 사람들과 따뜻한 대화를 나누거나 가까운 인연들과 협력하는 과정에서 전혀 생각 못했던 새로운 금전의 기회가 생기는 흐름이 만들어집니다. 평소 나누는 대화 속에서 우연히 좋은 제안이나 도움을 받게 될 수도 있고 지인의 소개로 새로운 손님이나 거래처가 생기는 운도 들어와 있습니다. 특히 마음을 맑게 하고 누군가에게 작은 정성을 베풀면 그 복이 배로 돌아오는 구조가 강하게 나타납니다. 올 가을에 말띠분들이 특히 좋은 점은 평소보다 마음의 여유가 넓어지고 자연스럽게 웃음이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마음의 여유가 생기면 작은 돈 걱정도 줄어들고 주변의 좋은 기운이 더 쉽게 다가오게 됩니다. 그리고 올해는 결정적으로 말띠에게 똑같은 일을 해도 결과는 더 풍성하게 돌아오는 복이 들어오는 시기입니다. 평소 하던 일, 손님을 맞이하거나 작은 장사를 하시는 분들은 이달에 손이 더 바빠지고 예상보다 수입이 한 번 더 들어올 수도 있습니다. 새로운 계약이나 투자도 걱정보다는 용기 내어 진행해보면 주변에서 도움의 손길이 따라붙어 나중에 생각지도 못했던 감사와 복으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혹시 내 마음에 조금 조심해야 할까 싶은 일이 있어도 이번 달에는 오히려 그런 고민 때문에 더 신중해지고 결과적으로는 후회 없는 좋은 선택을 하게 되는 기운이 강합니다. 이 모든 운의 흐름이 불교에서 말하는 인연과 지혜, 그리고 자연의 이치 덕분임을 깊이 새기신다면 구월은 말띠분들에게 진심으로 풍요와 행복이 다가오는 한 달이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육 년생 말띠의 구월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육십육 년생 말띠분들이 맞이하는 구월은 자연의 풀이 노랗게 물들며 바람이 한결 시원해지는 시기입니다. 올해는 땅의 기운과 바람의 기운이 동시에 세상을 감싸는 흐름이라 활동성이 많은 말띠분들에게는 움직임과 변화에 큰 축복이 깃드는 달이겠습니다. 올 한 해 말띠분들은 본래 밝고 강한 힘을 가진 띠인데 올해 구월에는 그 힘이 더 또렷하고 성실하게 빛을 내는 흐름이 이어집니다. 특히 이 달은 음과 양의 조화가 잘 맞아떨어져 여러모로 균형 잡힌 기운이 돋보일 때입니다. 평소보다 조금 바삐 움직이거나 새로운 일에 발을 들이는 일이 많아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걱정은 내려놓으셔도 좋겠습니다. 이달은 마치 넓은 들판에 말이 자유롭게 달리는 모습처럼 속박 없이 마음껏 꿈을 펼치고 다양한 사람들과 기분 좋은 만남을 이어갈 수 있는 시기입니다. 자연의 이치에서는 모든 것은 돌고 돕니다.
불교의 가르침 중에도 현재 내 곁에 머무는 인연이나 물질, 기회가 모두 한시적으로 왔다가 흘러가는 것임을 강조합니다. 그만큼 지금 흐르는 좋은 기운을 소중히 여기고 스스로의 마음을 따뜻하게 지키는 것이 중요하겠습니다. 특히 올해 구월은 누군가와 힘을 합치는 일이 커다란 힘이 되어줍니다. 협동하고 배려하는 마음을 내면 작게는 집안의 평안, 크게는 새로운 인맥과 재물의 기회까지 자연스럽게 흘러들어옵니다. 여러 활동 가운데에서도 특히 남을 돕거나 봉사하는 일에 관심을 가지면 그 선한 마음이 되돌아와 내 삶의 든든한 복으로 자리합니다. 재물운이 더욱 두드러지는 점은 그동안 쌓아온 신뢰나 평소 베풀어 왔던 작은 호의가 이번 달에는 실제로 금전적 행운으로 이어지는 일이 많아진다는 점입니다. 투자나 계약, 큰 구매 등은 신중함을 바탕으로 하신다면 결과적으로 좋은 결실을 맛볼 수 있습니다. 다만 너무 급하게 결정하기보다는 마음을 느긋하게 먹고 주변의 조언을 귀담아 듣는 것도 큰 도움이 됩니다. 또 자신의 가치를 소중히 여기고 본인의 재주와 경험을 믿는다면 뜻하지 않던 곳에서 뜻깊은 제안이나 부수입이 들어오는 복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이달의 가장 좋은 점은 누구에게나 따뜻하게 대하면 그 온기가 배가 되어 돌아온다는 점입니다. 마음을 닫지 않고 늘 열린 생각으로 주변을 살피고 작은 친절이라도 놓치지 않으면 그 모든 것이 쌓여 큰 행운을 부릅니다. 일터에서는 오랜 동료나 가까운 이웃과의 사이가 깊어지고 집안에서는 평소보다 더 웃음이 늘어날 흐름이 이어집니다. 재물운 자체도 성실히 노력하며 오늘보다 내일을 더 기대하는 마음을 갖는다면 자연스럽게 더 커지고 튼튼해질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육십육 년생 말띠의 구월 재물운을 높이는 색상은 밝은 노랑과 따뜻한 갈색입니다. 노란색은 기분을 환하게 하고 긍정의 기운을 끌어들이는 힘이 있습니다. 갈색은 안정과 신뢰, 그리고 땅의 넉넉함을 불러일으키기에 이 두 가지 색상을 일상에 자주 곁들이면 재물운과 평안이 함께 깃드는 복된 한 달을 보내실 수 있습니다.